어, 칭찬 잘 안 해주시는 것 같아요. <laughs> 보고만 있어요. 할 줄은 하나도 모르는데. 허서현의 말로 쓰는 프로필 시작합니다.
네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?
허서현입니다. 스무 살입니다. 어, 분홍색? 예뻐서. <laughs> 엄마, 아빠, 언니 한 명. 취미 유튜브 보기? 요새는 음, 막 음식 <laughs> 만드는 거 그냥 보고만 있어요. 할 줄은 하나도 모르는데. 어, 김치볶음밥. 우유진, 채정, 조승아? <laughs> 칭찬이요?
네.
어, 코치님? 어, 칭찬 잘 안 해주시는 것 같아요.
챙겨주고 좋은 말 많이 해주는.
바, 바둑? 긍정? 아, 이거 너무 이상한데? 성실? <laughs> 노력? 단, 일단 단점은 좀 쉽게 부정적인 생각을 한다. 또 장점은 또 반대로 긍정적인 생각도 많이 한다. 잠깐만요. 언제 죽는지?
너, 너무 이르지 않아요?
아, 그런가?
그것까지는?
<laughs> 아, 그러면 언제 우승을 할 수 있을지. 음, 어깨뽕, <laughs> 하늘색, 그리고 뒤에 리본. 아, 가고 싶지 않은 곳은 없고 일본 가보고 싶어요. 어, 엄마는 외계인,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, 사랑에 빠진 딸기. <laughs> 다섯 글자요? 행복한 사람. <laughs> 다섯 글자.
맞네요.
<laughs> 운동을 한다던가 그런 거는 안 하는데요. 그냥 막 좀 새벽에 노래 들으면서 이렇게 밖을 보고 있으면 좀 스트레스가 좀 해소되는 것 같아요. 약간 손재주? 뭐 만들기 이런 거. 어, 가-, 가는 말이 고와요, 오는 말이 곱다.
바둑돌은 왜 둥글까요?
네?
바둑돌은 왜 둥글까요?
바둑돌이요?
네, 다 둥글잖아요. 왜 그럴까요?
어, 둥글둥글하게 살아야 해서. <laughs> 뭔 말이야? 네? <laughs>
할게요. 허,
아, 잠, 아니, 아니, 잠깐만. 아, 큰일 났다. 허. 아, 진-, 진짜 모르겠어요. 선생님. 강아지? <laughs> 치와. 어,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
끝.
<laughs> 네. <laughs>